I needed to see your smile, just as I knew you would. Oh, miss you. I miss you. I darling, let it rain. I miss you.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영입니다. <laughs> 방금 영상 촬영을 하나 끝내고 이제 두 번째 촬영을 하려고 카메라를 다시 틀었는데 약간 늦은 감이 없잖아 있지만 가을 겸 겨울 룩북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뭐랄까, 오늘 보여드릴 룩은 약간 꾸안꾸? 꾸안꾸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완전 꾸꾸는 아니고요. 오늘 보여드릴 룩의 이제 컬러는 거의 블랙이나 이제 브라운 컬러 위주로만 보여드릴 거고요. 착장이 그렇게 많진 않지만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합니다. <laughs> 그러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보여드릴 룩은 제가 입고 있는 요 비카라 니트웨어인데 여름에 입으려고 샀던 제품이에요. 근데 지금도 완전 춥지 않아서 입을 수 있는 제품이고요. 니트 짜임 자체가 그렇게 두껍게 짜여있지 않고 살짝 여름용으로 나온 니트 제품이다 보니까 좀 얇거든요. 이런 비카라 제품을 입을 때에는 이렇게 카라가 없는 노카라 자켓을 위에 입어줘서 이 카라를 꺼내줘가지고 스타일링을 해줘요. 그러면 굉장히 귀엽습니다. 약간 어떻게 매치하면 좀 예쁘게 귀엽게 입을 수 있을까 생각을 했을 때 이런 카라가 없는 자켓을 위에다가 입어주면은 이제 가을에 입기 좋은 <laughs> 그런 스타일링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비카라의 블라우스, 셔츠 같은 거랑 매치를 해줘도 괜찮을 것 같고, 아니면 이제 타이로 되어 있는 리본으로 묶는 그런 블라우스도 약간 이제 스타일링 해주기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런 노카라 자켓이랑 함께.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약간 이런 상의에다가 벌룬 치마랑 함께 스타일링 해주는 것도 굉장히 귀엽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조금 더 이제 노멀하게 입을 수 있게 이제 베이지 컬러의 슬랙스나 블랙 컬러의 슬랙스랑 매치를 해줘도 꾸안꾸 느낌으로 그런 오피스룩이나 약간 캐주얼룩 느낌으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은 요 오렌지 컬러? 브라운 컬러? 오렌지빛이 나는 브라운 컬러의 목폴라 니트를 가지고 왔는데요. 얘는 제가 산지 조금 됐는데 아직까지도 잘 입는 제품 중에 하나예요. 이렇게 팔에 진주 디테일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팔 여기 이쪽에 팔목 쪽에 이렇게 진주 디테일 있다고 보시면 돼요. 얘는 어디서 샀지? 얘는 제가 보세 인터넷 쇼핑몰에서 산 것 같은데 어디서 샀는지 정확히 기억은 안 나요. 목이 이렇게 좀 많이 올라오는 스타일이고 답답하기는 한데 그래도 너무 예뻐서 컬러도 되게 예뻐요, 굉장히. 이런 브라운 컬러에다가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아이보리 컬러의 슬랙스랑 함께 매치를 해주면은 약간 부드러운 느낌의 그런 스타일링이 완성됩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런 네이비 컬러의 스트라이프 폴로 니트입니다. 얘가 살짝 약간 이렇게 루즈 핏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이렇게 밑으로 좀 처지는 그런 핏의 니트여가지고 귀엽게 입을 수 있는 니트 제품 중에 하나예요. 이런 이제 네이비 컬러의 니트랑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런 아이보리 컬러 슬랙스랑 매치를 해줘도 아주 가볍고 쉽게 스타일링 가능합니다. 다음은 이 스웨트셔츠 제품을 보여드릴 건데 얘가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약간 옅은 블루 컬러예요. 스카이 블루 컬러? 약간 화이트가 섞인 블루 느낌의 컬러에 이렇게 노란 색깔의 레터링이 들어가 있는데 컬러 조합 자체가 너무 예뻐가지고 약간 휘뚜루마뚜루 입고 다니기 좋은 제품이에요. 너무 귀엽죠? 회사에도 가볍게 입고 나갈 수 있고 캐주얼복으로도 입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이어가지고 되게 이쁜 컬러가 많아가지고 고민을 많이 했는데 저는 브라운을 골랐습니다. 아이보리 슬랙스랑 매치를 해줘도 그냥 무난하게 스타일링 해줄 수 있을 것 같고 그래픽이 귀엽잖아요, 되게. 이런 맨투맨에 반바지, 이름 뭐라고 하더라? 갑자기 팬츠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 어쨌든 반바지랑 이제 스타일링 해줘도 굉장히 깜찍하게 입고 다닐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냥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반바지에다가 부츠, 롱부츠 같이 신어주고 있거든요. 아주 마음에 드는 스타일링 중에 하나입니다.
이제 대망의 마지막 제품인데 제 옷장에 몇 없는 비싼 니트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짜잔! 이 아미 제품인데 얘는 제가 작년 겨울에도 한번 그 리뷰 영상이라고 해야 되나? 하울 영상으로 보여드린 적이 있어요. 이 제품은 원래 남성 옷인데 제가 이제 스몰 사이즈로 해가지고 입고 있습니다. 전 약간 펑퍼짐한 오버핏 사이즈를 좋아하기 때문에 제가 약간 대한민국 평균 여성 체형이어가지고 남자 사이즈에서 스몰 사이즈 입으면 오버핏으로 입기 좋더라고요. 너무 귀여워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룩북? <laughs> 하울 영상이 끝이 났습니다. 오늘 영상도 여러분 재밌게 봐주셨길 바라면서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다음에는 더 확실하게 더 완벽한 룩북 영상을 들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